틴트 맛집 Y 브랜드의 짜자잔! 신상 워터 틴트예요.
아, 저거.
네.
아이고, 맛집이 맛집. 어.
네, 이 틴트는 수분감이 굉장히 많아서 바르면 입술에 물기를 머금은 듯한 사랑스러운 입술을 연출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제가 한번 준비해봤습니다.
네, 아, 저도 저 틴트 알거든요. 그 요즘 대세가 물먹 립이잖아요.
음.
이 틴트를 바르면 탕후루 같은 투명한 광이 이렇게 반짝반짝할 것 같더라고요.
네, 진짜 딱 바르면은 광이 이렇게 나고 약간 썸 탈 때 뽀뽀 못 하잖아요, 썸 탈 때는.
어머 어머.
어머머머머.
아니 왜 못하니?
왜?
썸은 약간 아직 좀 손 잡을까 말까 고민하고 막 이렇게 알아가는
어머 어머 어머.
이해 못해.
단계잖아요.
그래.
난 이해 못해. 썸은 키스까지.
세상 나쁜 여자. 세상 나쁜
그런, 그런 그거는 썸이 아니에요.
어 그럼 뭐야?
썸은 약간 좀 닿을랑 말랑 이런 설렘이 있는데.
어. 어. 아니 썸은 키스 아니야? <laughs>
아, 지금 애들한테 도덕관을 흐리고 있어.
아직 어리잖아.
빨리 빨리. 아직 어려? 나도 아직 어려.
어머, 오늘 왜 이래?
오늘 유난히 지금 지금 들뜨셨는데요?
어. 아니 왜냐하면 오늘 그 주제가 제가 너무 원하는 주제예요.
되게 들떴어.
연애.
오.
너희들은 연애를 할 수 있지만 난 못해!
진짜 현실이다. 그래도 결혼은 행복한 거잖아요.
어 그럼.
갑자기.
갑자기.
갑자기 울었대.
갑자기.
어 그럼 결혼 행복.